자, 오늘은 우리 국가기술자격증 원서 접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뭐 시험 보시는 분들은 다 잘 아는데 이제 새롭게 시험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설명 좀 하려고 해요. 우리 큐넷이라는 검색어를 딱 치면은 이렇게 자, 큐넷이 나오죠. 예, 저를 누르면은 큐넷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산업인력공단인데 큐넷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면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회원 가입을 하셔야지만 원서 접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회원 가입하게 되면은 뭐 자기 이름, 뭐 생년월일 당연히 기입하고 사진까지 자, 끌어와서 붙여넣기 해야 돼요. 이게 먼저 접수가 되지만 여러분들 시험을 저기 원서 접수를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보면은 이제 오늘은 2020년도 국가기술자격증 자, 시험 공고가 떴어요. 한참 전에 떴어요. 예, 근데 제가 이걸 안 하려다가 또 모르는 사람들 또 이거 헷갈려 해가지고 제가 그냥 꺼내 봤어요. 그래서 좀 많이 바뀌었어요. 보면은 자, 시행 공고가 이렇게 떴는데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뭐 필기 시험 뭐 이제 자, 큐넷에서 원서 첫날 뭐 마지막까지 10시부터 원서 접수하고, 자, 보면은 기술사, 기능장, 뭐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이렇게 써 있네요. 뭐 일부 9시 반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기사는 9시 반부터, 그리고 산업기사는 13시 30분부터 시험 시작 전 30분 전에 입실해야 된다. 자, 근데 여기 이제 CBT 필기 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자, CBT 말 그대로 Computer Based Testing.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전자문제집이에요. 그러니까 문제은행식인 거예요. 예. 과거에 냈던 문제나 그다음에 새로운 문제를 섞어서 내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면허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요새 뭐 자동차 운전면허 다 뭘로 해요? 컴퓨터로 시험 보잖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시험을 볼 때, 자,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 기능장, 기능사, 그쵸? 산업기사도 이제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1부, 2부, 3부, 뭐 10부까지 있고, 기능장하고 기능사는, 산업기사는 6부까지만 있네요. 자, 요거를 볼 때 뭐 복골 보겠죠. 뭐 1부가 약간 쉬울 수도 있고 2부가 어려울 수도 있고 똑같은 문제는 안 나오겠죠. 예, 요런 게 생겼어요. CBT에서 우리가 쉽게 자동차 운전면허 볼 때 컴퓨터로 시험 보듯이 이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우리가 그 종이로 시험 봤잖아요. 예, 종이 문제집이 나오고 우리가 OMR 카드에 답을 적어서 내고 뭐죠? 시험지는 가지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채점을 했는데 요새는 그렇게 안 해요. 그냥 컴퓨터로 보고 바로 뭐야, 발표도 제출하고 끝나면 바로 나요. 그래서 합격 여부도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다. 이제 CBT가 점점 적용된다. 그 보시면 뭐 서류 제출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또 뭐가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또, 자, CBT 종목이, 자, 2020년 기사 4회부터 산업기사는 일부 종목이 되네요. 시행이 돼요. 그리고 또 신규 자격증. 기사는 뭐 방재기사, 뭐 환경유해관리사, 로봇 뭐 있네요. 뭐 기능사는 떡 제조 기능사도 생겼네요. 자, 그래서 뭐 방재기사. 여기 뭐 재난이나 요새 이런 것 때문에 뭐 태풍이나 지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 방재기사가 생긴 것 같아요. 예, 기사 3회 시험을 보니까, 자, 보시고 여러분들 시험 일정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기술사, 기능장. 기능장은 67회 3월 10일부터 3월 13일까지. 자, 인터넷 원서 접수에 다 원서 접수는 인터넷으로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기사가 있고 기능사 4회. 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거 아셔야 돼요. 처음 보신 분들은 기능사는 1회부터 4회까지 다 볼 수 있어요. 모든 종목이 다 있으니까. 근데 기사부터는 틀려요. 시험은 4번 보지만 실질적으로 그 과목을 볼 수 있는 건 3번밖에 못 봐요. 그러니까 분배를 잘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쭉 가서 보세요. 예, 보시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아니고 잠깐만요. 기사 종목 일단 찾아볼게요. 예. 기사, 여기네. 기사. 공전행동이 우리가 아까 기사 시험 4번인데 1, 2, 3회만 있는 거 4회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사 시험 뭐 보시는 분도 이거 확실하게 아셔야 되고, 자, 산업안전기사 1, 2, 3이고, 그쵸? 다 틀리죠? 예. 여기는 또 뭐가 있죠? 뭐 다른 것들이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시험이 언제까지 있는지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보시고 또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공학 계산기가 또 있어요. 이 뒤로 딱 가보면은 여기에 국가기술 공학용 계산기 이제 기사 산업기사까지 확대가 됐네요. 예, 보시면은 자, 2020년 7월부터 공학계산기 기종 한정 제도를 기사 뭐예요? 산업기사 등급에 확대 적용된대요. 그러니까 뭐 기능사 등급은 뭐 기존에 쓰던 거 쓰시면 되는데, 자, 기사하고 산업기사는 2020년 7월 1일부터 허용된 뭐예요? 이 기기만 사용하고 그에 그거는 사용 불가. 그래서 딱 나와버렸네요. 자, 그래서 뭐예요? 카시오 뭐 이게 뭐죠? 예, 모델명이죠. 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공학용 계산기가 뭘 쓰냐? 그래서 옛날에 한번 메일이 한번 왔었어요. 메일이 오고 거기에 대한 답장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기사나 기능장급 해가지고 아마 이 메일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파악을 해서 이렇게 기종을 정해놨으니까 유의하셔야 돼요. 이 이외에 다른 기종을 쓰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 응시자격 서류심사 사실확인서 제도 변경이 있네요. 2020년 1월 1일부터요. 예. 자, 현행에서는 경력증명서, 사대보험 증명서, 사실확인서, 입증자 신분증 4번이었는데 이제 바뀌었네요. 다른 거는 다 똑같은데 입증자의 뭐예요? 전자본이 뭐예요? 서명 사실 확인서, 이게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요런 내용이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새롭게 기능사를 접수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요? 예, 무조건 큐넷 가셔서 뭐예요? 회원 가입하시고, 그쵸? 미리 해 놓으셔야 돼요. 예, 시험 보기 전에 미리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큐넷 딱 눌러서 들어가셔서, 자, 미리 해가지고 딱 하면 마이페이지도 있어요. 마이페이지 딱 들어가면 제가 아직 안 했는데 자기의 사진도 바꿀 수 있고, 자, 이렇게 개인 아이디 비밀번호, 예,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큐넷에서 시험 보기 전에, 자, 인터넷 기간 있죠. 접수 기간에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 많으니까는 읽어보세요, 한 번씩. 자, 그래서 초보님들은 차질 없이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CBT, 자, 컴퓨터로 그냥 문제 뽑아내서 자동차 운전면허처럼 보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